한번 끝난 관계 화해하지 말고 이렇게 하라. 인연에는 무르익은 인연과 무르익지 못한 인연이 있습니다. 무르익지 못한 인연은 아무리 애써도 서로에게 상처만 깊어갑니다. 시든 연꽃은 아무리 물을 주어도 다시 피지 않습니다. 반복해서 나에게 같은 상처를 주는 관계는 그 인연이 지금 이 생에서는 함께 갈 수 없는 길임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오래 알았다는 것이, 한때 가까웠다는 것이 억지로 그 인연을 붙잡아야 할 이유가 되지 않습니다. 썩은 과일은 손을 대지 않아도 스스로 땅에 떨어집니다. 강가에 조용히 앉아 강물을 바라보십시오. 업의 과보는 스스로 돌아갑니다. 원수를 갚으려 애쓸 필요가 없습니다. 화를 내고 미워하는 순간 내 마음에도 또 다른 독이 자라나니까요. 진정한 자유는 원수를 갚는 것이 아니라 그 원망 자체를 내려놓는 데 있습니다. 법구경에 이르기를 원한은 원한으로 풀리지 않고 오직 원한을 버림으로써 풀린다 했습니다. 그가 내 마음 속에서 차지하던 자리를 비우는 것, 그것이 가장 아름다운 회향입니다. 누구와 함께 하느냐에 따라 마음의 색깔이 달라집니다. 악우와 함께하면 탐욕과 분노가 자라나고, 선지식과 함께하면 자비와 지혜가 싹틉니다. 파리를 따라가면 더러운 곳에 이르고 꿀벌을 따라가면 꽃밭을 만나듯 함께하는 이의 업이 내 업에 물듭니다. 하루가 모여 한 달이 되고 한 달이 모여 1년이 되고 그렇게 인생이 만들어집니다. 상처 주는 인연을 정리하는 것은 냉정함이 아닙니다. 나와 그 사람 모두가 더 이상 악업을 짓지 않게 하는 자비로운 선택입니다. 집착을 내려놓는 연습입니다. 인연이 다하면 억지로 붙잡지 말고 고요히 놓아주십시오. 그것이 진정한 수행입니다. 그대의 곁을 맑은 인연으로 채워가십시오. 그것이 가장 아름다운 수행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